엄청 커다란 애즈온에서 퍼 자켓 샀어요. 애즈온에서 온 퍼 자켓 뜯어봤는데 이거 블랙 프라이데이 때 산 거예요. 한번 입어볼까? 되게 폭신, 폭신폭신하고 생각보다 안 두꺼운데 근데 제가 지금 위에 엄청 두꺼운 옷을 입고 있어서 근데 저한테는 좀 얇은 거 입고 입어야지 예쁠 것 같고 두꺼운 거 입고는 좀 불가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크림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이거는 그, 그거예요. 그 뭐지? 노스페이스 패딩 샀어요. 뜯어볼게요. 그 눕시 칼 사용하면 안 돼가지고 눕시 검정 색깔. 어머, 이렇게 압축돼서 나오네? <laughs> 따라란. 따라란. 어? 근데 왜 이렇게 되게 생각보다 얇고 되게 짧다. 이 정도 짧을 줄 몰랐는데 저 이거 분명히 이거 샀어요. 원래 원가가 삼십육만 팔천 원이지만 저는 얼마 줬더라? 삼십팔만 원? 조금 품이 붙여서 샀어요. 이거 말고 작년에 나온 버전 사고 싶었는데 그게 너무 비싸가지고 한 사십, 사십만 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팔만 원이나 <laughs> 사십만 원이나 거기서 거기는 하지만 막 수수료 붙고 이러니까 막 사십오만 원까지 해가지고 그거는 뭔가 감당할 수 없겠다 해가지고 이거 샀어요. 이거 입어볼까요? 근데 되게 생각보다 얇다. 제가 그 언제지? 어머, 이거 왜 옮겼지? 그 얼마 전에 아울렛 가서 눕시 입어봤는데 그게 여성용이 아니고 남성 공용이어가지고 생각보다 핏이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좀 여성용을 따로 사야겠다 해가지고 크림에서 사게 됐어요. 입어봤어요. 근데 제가 좀 어깨가 있어가지고 저한테 좀 딱 맞는 느낌? 안에 얇은 거 입고 입으면 괜찮은데 두꺼운 거 입고 입으면 좀 핏이 안 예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피부 톤이 격쿨인 것 같은데 저한테 그렇게 둥 뜨는 느낌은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불이 꺼졌다.
나름 귀엽죠? 푼 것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약간 이런 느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근데 좀, 음, 근데 제가 좀 살이 많이 쪄가지고 이번에 그래서 좀 빼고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은 느낌. 안에 보행선 아시랑 같이 입었어요. 오늘 어떤 거 뜯어볼 거냐면 쓰리타임즈 홀리데이, 홀리데이 세일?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산 거 뜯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그 전에 뭐 살지 여러 개 정해놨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뭔가 세일한다고 해서 너무 가소비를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적당히 구매했는데 이십만 원이 넘었더라고요. <gasps> 아무튼 오늘 그래서 뭐 샀는지 한번 뜯어보고 입어볼 수 있으면 입어보려고요. 일단은 두 개 박스 두 개가 왔는데 보여드릴게요. 빠밤. 밑에 이 박스는 가방이고 위에는 가디건 두 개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오늘도 등장한. 근데 이거 그냥 뜯을 수 있겠는데? 제가 쓰리타임즈에서 옷은 아마 그 립볼레로 검정 색깔만, 아니다, 그거랑 주얼티 이렇게만 사고 이 뒤에 나온 것들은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안 사고 있다가 이번에 사이 세일하길래 이거 one shoulder 가디건 하나, 검정 색깔 하나랑 그리고 이거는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제가 이때 발매했을 때 놓쳤나? 그래가지고 이번에 샀어요. 그 케이블 볼레로 이렇게 두 개 샀거든요. 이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케이블 볼레로가 이, 이, 일, 이, 삼 다 약간 핏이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살 때는 이, 삼, 아니고 이 때 핏이 되게 고, 고릴라 핏이라 해야 되나? 그렇다고 해가지고 안 사고 있다가 이, 삼을 내가 제가 놓쳤나? 그래가지고 이번에 세일할 때 샀는데 이거 칠만 구천 원이 원가고 세일 이십 퍼센트에서 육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좀 뜯어볼게요. 제가 립볼레를 진짜 잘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것도 잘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샀는데 잠깐만 이거 어디가? 아, 끈이, 끈이 없는 건 줄 알았으면 살짝 놀랬다. 한번 입어볼까요 지금? 어, 조심해야겠다. 이거 손톱에 있는 <laughs> 큐빅들이 위에 끄이네. 제가 립볼레로를 진짜 잘 입고 있어가지고 어, 엄청 포닥포닥하고 되게 따뜻. 근데 지금 제가 거꾸로, 아니 이건 거꾸로 입은 건지. 아, 그리고 저는 약간 제가 음, 귀여운데? 그냥 저는 원래 이너를 그렇게 두껍게 입는 편이 아니어서 그냥 그 두꺼운 옷 말고 얇은 옷 입고 이거, 이거 입고 그 다음에 패딩 입어도 될 것 같은? 그리고 되게 생각보다 두꺼워요. 보닥보닥하고. 잠깐만. 되게 보닥보닥해요. 생각보다 되게 두껍고 핏은 조금 어깨가 넓어 보이는 핏인데 이거는 제가 원래도 어깨가 넓어서 뭘 할 말이 없네. 아무튼 되게 예쁘고 소매도 되게 예쁘게 떨어져서 제가 팔이 진짜 길거든요. 근데 그거 치고 되게 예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완전 만족인데 세일한 김에 사기 잘한 것 같아요. 원래도 사고 싶어서 막 블로그에도 몇 번 wishlist에 적어놓고 그랬어가지고 이번에 사기 잘했다. 빠르게 사기 잘했다. Good good. 이제 one shoulder 가디건 한번 입어, 아, 한번 뜯어볼게요. One shoulder 가디건은 one shoulder 가디건은 되게 되게 얇, 얇은데 되게 쫀쫀 쫀쫀한 느낌? 근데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전 약간 어깨 드러내는 옷 좋아해가지고. 근데 대신에 이거 아시죠? 이런 거 잘 벌어지는 거 안에. 제가 후기 같은 거 보니까 생각보다 흉통이 엄청 작아야지 안 벌, 안 벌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흉통이 그렇게 작지 않기 때문에 아마 저한테는 벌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안에 나시 입고 입어줄 건데 그 아마 나체 나시 한번 입고 입을 것 같긴 해요. 제가 그 주얼 탱크탑은 없어가지고 아마 그렇게 입을 것 같아요. One shoulder 가디건 입어봤어. 안에 이너는 그 나체에서 산 옷에 이너로 나온 거여서 그거 입어줬고요. 이거 이너 안 입으면은 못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무조건 이너 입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다음에 뜯을 거 완전 제가 제일 기다린 거 뭐냐면 아콘백인데 제가 아콘백을 사려고 했다가 다른 가방을 샀거든요. 큐리티 가방을 샀거든요. 그래서 이 가방도 살까 말까 진짜 고민하다가 근데 뭔가 가방이 똑같은 디자인의 느낌이 두 개인 거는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큐리티 가방만 샀는데 큐리티 가방을 너무 잘 메고 다녀가지고 이 아콘백이 너무 사고 싶었는데 그 pre-order 기간이기도 하고 뭔가 십팔만 원 이렇게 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워서 안 사고 있다가 이번에 세일해서 십사만 원인가 십육만 원대길래 한번 사봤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어, 이번엔 더스트 백이 있네. 저번에 그 벨벳, 이번 신상 벨벳백은 더스트 백이 없고 그냥 여기에 들어와 있었거든요. 놀랬는데 여기 더스트 백이 있네요. 아콘 백팩. 여기도 스티커가 있다. 뷰뷰. <laughs> 너무 기대되는 아콘 가죽백은 제가 가죽백, 큐리티의 가죽백이어서 가죽백 말고 캔버스로 돼 있는 아콘백으로 샀어요. 안녕! 예쁘다. 이게 밑에 하자가 있는 경우가 많다 해가지고 한번 확인해볼게요. 이렇게 은근 하자 있는 게 많다고 그랬거든요. 후기나 이런 데서. 이게 여기로도 <clears throat> 집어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기로 집어넣을 수 있는데 이게 모양 잡으려고 아마 이런 식으로 번거로운 그, 근데 제가 이거를 큐리티 가방이 이렇게 쪼매는, 쪼매서 닫는, 똑딱이로 닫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불편하더라고요. 계속 열고 닫고 하기가. 그 차라리 지퍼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안에는 한 이 정도 들어갈 것 같고 이거 다 벗겨줄게요. 벗겨주고 왔고 이런 것도 떼줄게요. 한번 매볼까요? 이렇게 쪼매서. 근데 이것도 불편하다. 맞죠? 그냥 막 이렇게 아마 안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잠궈서 전 이렇게 손으로 들 수 있는 것도 좋더라고요. 한번 매볼까요? 귀엽다. 약간 가방 크기가 좀 작은, 작아서 그 퉁퉁이 가방 메고 있는 짤 아세요? 아, 퉁퉁이 아닌데? 뭉치, 뭉치가 가방 메고 있는 짤? 약간 그거 같긴 한데 괜찮아요. 예쁘게 메고 다니겠습니다. 이번 스탐 나름 성공! Good! 이렇게 다 뜯어봤고 이번 달 소비가 좀 많긴 했는데 괜찮아요. 열심히 돈 벌면 되죠. 그럼 안녕!